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자, 우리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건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도지코인에 엄청난 호재 한 가지가 터졌습니다. 자, 지금부터 도지코인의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자 날짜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2025년도 10월 21일 현재 시간이 오전 8시 55분 33초를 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자 도지코인에 터진 엄청난 호재 한 가지 살펴보시면은요. 자, 도지코인 재단이죠. 하우스 오브 도지에서 이탈리아 프로축구팀을 인수를 했어요. 말이 됩니까? 자, 세리에 축구팀을 인수를 했다는 거예요. 현재 미국 프로축구팀이 어디에 있어요? 우리 손흥민이 있는 LAFC가 있죠, 여러분들. 자, 이와 같은 LAFC와 같은 축구 구단을 도지코인이 인수를 했다는 거예요. 현재 도지코인 재단에서 인수한 축구팀을 살펴보시면요. 자, US 트리에스티나 칼초라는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현재 세리에에서 이 축구팀이 여러분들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꼴찌팀을 인수했어요. 꼴찌팀을. 자, 승패가요. 3승 4무 3패, 득점이 마이너스 7점. 꼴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꼴등인 팀을 인수한 이유가 분명히 있죠. 자, 여러분들 꼴등팀을 인수한 이유가 뭡니까? 드라마가 되잖아요. 드라마가. 꼴등팀이 계속해서 순위가 올라가면서 자, 결국엔 도지코인이 홍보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한 마케팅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축구팀 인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이탈리아 프로축구 구단을 인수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살펴보시면요. 자, 현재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프로축구팀을 인수한 이유는요. 팬 문화를 블록체인 기반 금융 도구와 결합하기 위해 경기 티켓 및 상품 결제에 도지코인을 도입하는 구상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해당 축구팀 경기에 티켓이나 굿즈, 유니폼 등을 사기 위해서 앞으로 도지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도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엄청난 큰 그림 아닙니까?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계속해서 이 결제 수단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재단이 바로 이 도지코인이죠. 자, 앞으로 2025년도, 2026년도까지 도지코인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재단이 창설을 했었습니다. 자, 그 재단이 뭐였어요? 하우스 오브 도지였죠. 자, 이 하우스 오브 도지 재단이 하는 역할이 뭡니까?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업들을 지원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컨설팅도 해주고요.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업들에게 교육 및 지원도 하고요. 연구 개발 및 자금 지원까지 해주는 재단이 바로 이 도지코인 하우스 오브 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었고요. 오늘 엄청난 호재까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상승을 하지 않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도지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려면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슈, 일정이 뭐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첫 번째, 바로 도지코인의 ETF 승인 일정이 다가오고 있죠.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셧다운 때문에 도지코인의 현물 ETF 일정이 계속해서 뒤로 연기가 조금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오늘자 기사가 발표가 됐어요. 자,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자, 백악관 국가경제위원장 셧다운 이번 주에 끝날 것이다 라는 발표가 됐습니다. 자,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 케빈 해셋이 정부 셧다운이 이번 주 내에 종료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혔다. 자, 여러분 이번 주에 셧다운이 풀리고요. 다시 SEC가 정상적으로 업무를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뭐 있어요? ETF 승인 호재가 줄줄이 터져 나올 겁니다. 가상화폐에서 굉장히 큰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SEC에 도지코인을 ETF 신청해 놓은 자산운용사들이 여러분들 10군데가 넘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줄줄이 도지코인의 ETF 승인 소식이 들려오면서 다시 한번 가상화폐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자, 도지코인뿐만 아니죠. XRP, 솔라나, 자, 또한 시바이누 코인 등 현재 ETF를 신청해 놓은 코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줄줄이 승인이 됐을 때 다시 한번 가상화폐에 여러분들 불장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체 일정 한 가지도 추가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900원까지 폭발을 시킬 수 있는 일정은요, 이 해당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일정과 도지코인의 ETF 승인 일정과 자, 또한 하우스 오브 재단 나스닥 상장 일정이 한꺼번에 겹치면서 자, 도지코인을 900원까지 폭등시킬 수 있는 일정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일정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도지코인의 축구팀을 인수했다, 뭐 나스닥 상장이 된다, 혹은 ETF 관련된 이슈 마찬가지로 나와줬지만 도지코인의 상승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자, 그런데 앞으로 도지코인의 이 일정에 따라서 시작이 될 것이다. 결국에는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불씨를 지필 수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이고 과연 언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인지 도지코인 투자 대응집을 보시면서 제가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종종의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응집 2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요. 자, 도지코인의 상승은요, 결국 ETF 호재도 아니고요. 자, 축구 구단 인수도 아닙니다. 자, 또한 뭐 있어요? 도지코인 재단의 나스닥 상장 이슈 마찬가지로 큰 효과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모든 호재들이 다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의 상승을 만들어내지는 못하고 있죠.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주된 요소는요. 자, 2024년도 작년 한 해 동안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폴리체인, 그레이스케일, 21쉐어즈, 비트와이즈, 국내 기관 같은 경우는 한화자본단체에서 도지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했어요. 해당 기관들이 도지코인에 투자한 자금을 살펴보시면은요. 6천억, 5천억, 4천억, 3천억, 2천억 보이시죠? 약 2조가 넘는 자금이에요.
아시겠죠? 엄청난 자금이 현재 작년 2024년도 한 해 동안 투자가 좀 됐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뭐였어요? 이 2조 원의 자금이 여러분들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 시장에서 팔지를 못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2조 원의 물량이 한 방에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도지코인의 큰 하락이 나와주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바로 lock-up을 걸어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lock-up 걸려있는 물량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상승은 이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조가 lock-up이 걸려 있었어요. 아시겠죠? 해당 2조 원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을 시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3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요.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계속해서 있어 왔었습니다. 2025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계속해서 소액의 도지코인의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어 왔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2025년도 4분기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10월에서 12월 사이에 한화 약 2조 원 상당의 도지코인이 lock-up이 해제된다는 공식적인 발표는 이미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2조 원의 자금을 회수하면서부터 도지코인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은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으로 상승을 시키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해제를 시키면서 한 방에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도지코인의 이와 같은 일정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800%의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도지코인에 엄청난 호재들이 쏟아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못했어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보기 위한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800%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일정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보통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특징을 놓치시게 되면은요, 수익은커녕 고점에 물릴 수 있는 고통이 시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정중히 요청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5월 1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차트가 어떻게 그려져요? 3월부터 5월까지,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요, 약 400%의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냅니다. 이 상승분 누가 만들었어요? 솔레이어 코인에 초기에 투자했던 VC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4배 이상 상승을 시킨 이후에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해제를 시킵니다. 자, 그러면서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려놓죠. 자, 이와 같이 한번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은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추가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1년에서 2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처럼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뭐예요? 해당 일정을 알고 있는 기관들, 세력들 같은 경우는 400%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고스란히 고점에 물리고 한 방에 장대 음봉을 맞고요. 장기간 동안 VC들의 물량을 떠안고 고통받으면서 들고 가야 되는 일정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솔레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5월 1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어요. 자, 그런데 VC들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자, 5월 8일 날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3일 전에 고점에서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았어요. 아시겠죠? 자, 이처럼 VC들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일정대로 절대 lockup을 풀지 않습니다. 자, 본인들의 물량을 결국에는 개미들에게 다 떠넘겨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통 3일에서 5일 먼저 lockup을 풀어버리고요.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앞으로 2조 원의 물량이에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주셔야 됩니까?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여러분들 100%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장대 음봉을 피할 수가 있고요. 1년에서 2년 동안 물린 채로 들고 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400% 폭등을 만들어냈어요. 자, 그런데 어깨 부분까지는 몇 프로입니까? 300%예요. 300%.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100% 수익 더 보자고 고점에 물릴 이유가 있어요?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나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일주일 전에 익절하고 나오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도지코인의 투자 대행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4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도지코인의 2조 원의 물량이 풀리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4페이지 꼭 확인을 좀 하시고요. 자, 일단 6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현재 도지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6페이지에서 확인을 좀 해주시고 7페이지, 8페이지, 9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자, 앞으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도지코인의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자, 또한 이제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도지코인 대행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제가 정리를 좀 다 해드렸어요. 자, 지금부터는요, 도지코인의 차트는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미국의 셧다운이 해제가 될 것이고요. 도지코인이 ETF가 승인이 될 것이고 도지코인 재단이 나스닥에 상장이 될 거예요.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겹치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텐데 이 모든 상승은요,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지금부터는 일정 확인하시고요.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확인하신 다음에 대응해 주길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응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도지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100% 무료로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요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이에요, 여러분들. 도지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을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면은요, 고점에 물리면서 1년 이상 장기간 들고 가야 되는 고통이 시작이 되는 일정 마찬가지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개인적인 견해로 절대 대응하지 마시고요. 일정 꼭 확인하시고 목표가, 자, 또한 저점 매수가가 어딘지 정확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대응해 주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의 입장까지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도지코인의 최신 정보들, 자, 또한 도지코인 차트, 매일마다 변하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완벽하게 저희 비공개 소통방에서 도지코인 홀더분들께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앞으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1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밈코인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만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추천드렸던 모그코인 마찬가지였고요. 자, 또한 앨런코인 마찬가지였고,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었던 이 펌프펀코인 마찬가지였죠. 자, 업비트 상장하기 전에, 바이낸스 상장하기 전에 이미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면서 적게는 450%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던 코인이 바로 이 펌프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돈 되는 정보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될 만한 정보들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채널 입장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 자, 도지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집과 함께 저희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코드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다시 도지코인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하게 요청을 좀 드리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